안녕하세요. 빈이네다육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보는데요. 오늘도 창 세트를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올릴 세트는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아이들, 오래전에 수입을 받아서 자구를 번식했던 아이들 위주로 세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가격은 그래서 조금 저렴하고요. 사이즈도 아주 좋은 중품 정도 되는 아이들, 그 이상 되는 아이들도 있어요. 요 아이들은 다 뿌리가 있고요. 자구 번식이기 때문에 기존에 입고됐던 아이들에 비해 사이즈 대비 가격이 조금 저렴하니까 한번 보시고요. 이 안에 들어있는 아이들은 거의 대부분 같은 품종으로 제가 바구니를 만들어 봤어요. 마리아 종류와 야생 에보니, 그리고 프리세우스, 헬리아, 키트리네, 이런 종류들로 각각 바구니의 품종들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개수는 5개씩 들어가 있고요. 품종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아이들로 거의 비슷한 품종으로 이렇게 구성을 해봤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 한번 보시고요. 10개 제가 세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10개 세트고요. 가격도 좋고 수량도 5개, 그리고 사이즈도 좋으니까요. 번호는 따로 없고요. 원하시면 세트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세트 주세요 하면 제가 랜덤으로 골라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일단 바구니별로 제가 한번 얼굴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밥그림이 있고요. 그리고 마리아, 그리고 야생 에보니, 이쪽에 보시면 키트리네, 한스 마리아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의 키트리네고요. 여기 보시면 사이즈는요, 거의 10cm가 다 넘습니다. 13, 4cm 정도 되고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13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야생 에보니도 역시 13cm가 조금 넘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아이도 마리아 종류인데요. 사이즈가 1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아이 헬리아 종류예요. 헬리아도 15cm 정도 되네요. 거의 바구니마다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도 그렇고 품종도 그렇고 거의 비슷하게 제가 만들어 놨어요. 주문을 하시면 여기 10개 바구니 중에서 랜덤으로 제가 하나씩 배송을 해드릴 거예요. 같은 야생 에보니 마리아라고 하더라도 얼굴은 조금씩 다르고요. 헬리아 같은 경우에도 모양이 조금씩 달라요. 여기 보시면 두 번째 있는 아이, 이 아이도 이렇게 헬리아고요. 약간 끝에 입에 상처는 있지만 이 상처는 하엽이 지면 금방 없어지는 상처이기 때문에 상처가 있어도 사이즈 좋고 가격도 저렴해요. 그래서 한번 키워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는 일단 피델리오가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아이, 요 바구니에는 피델리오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제가 배송 전에 이름표는 다 달아서 보내드릴 거예요. 일단 얼굴하고 사이즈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품종은 프리세우스, 키트리네, 디에고 선셋, 마리아, 야생 에보니, 헬리아 이렇게 5, 6 종류가 골고루 똑같은 품종으로 제가 이렇게 섞어놨어요. 이쪽에 보이시는 요 바구니에도 프리세우스, 헬리아, 키트리네, 야생 에보니, 그리고 마리아 종류 이렇게 있고요. 마리아 종류는 색감도 다르고요. 얼굴도 조금씩 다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에도 헬리아, 프리세우스, 야생 에보니, 마리아 종류, 키트리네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 같은 품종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프리세우스는 이 아이는 연두빛이 아주 맑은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헬리아도 바구니마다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요. 모양이나 이렇게 사이즈는 조금씩 달라요. 근데 대부분 사이즈가 10cm가 다 넘는다는 거, 여기 보시면 13, 4cm 정도 되는 아이도 있고요. 여기 헬리아 사이즈도 14cm 정도 됩니다. 사이즈는 아주 좋고요. 색감도 지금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이라 받아보시면 아마 가격 대비 만족하실 거예요. 이쪽에 아이는 프리세우스, 약간 잎장이 환엽이고요. 자구가 하나 달렸어요. 13cm, 14cm 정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요 아이는 코랄입니다. 코랄. 사이즈는 좋아요. 중품 이상이고요. 그리고 야생 에보니도 13cm. 그리고 요 아이 헬리아도 사이즈가 아주 크고 15cm 정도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 아이는 밥그림이에요. 밥그림 쌍두가 있습니다. 이 바구니에는 밥그림 쌍두가 있고요. 그리고 아가보이데스 레드가 있습니다. 아가보이데스 레드. 이렇게 사이즈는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좋고 요 아이들 제가 가격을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이유는 그 전에 수입이 들어와서 제가 자구 번식을 해서 키워놓은 아이기 때문에 여기 5개 구성에 10만원에 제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는 프리세우스도 잎장이 연두빛에 아주 맑은 색감을 띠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13, 4cm 정도 돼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이는 요 아이도 아주 잎장도 넓고요. 사이즈도 아주 좋은 아이가 하나가 들어가 있네요. 바구니별로 사이즈가 거의 비슷비슷하고요. 품종이나 이런 생김새도 비슷하게 제가 담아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세트가 바구니가 좋고 나쁘고가 없으니까 주문하셔서 키우시면 가격도 저렴하고 사이즈도 좋고요. 여기에서 랜덤으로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5종류에 10만원이고요. 또 한 가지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이번 세트 5개 10만원짜리 세트 주문하시는 분들 이렇게 또 하나의 선물이 더 갑니다. 루카라는 아이죠. 이 아이 하나씩 제가 더 넣어드릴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6개에 10만원이 되는 거예요. 6종류에 10만원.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이유를 제가 다시 설명드리자면, 기존에 예전에 수입을 받아서 그 아이들의 자구를 키워놓은 거기 때문에 저렴하게 드릴 수가 있고요. 저렴한 가격에 요 아이를 제가 또 하나씩 넣어서 6개에 10만원에 드리는 거니까 이번 저렴한 기회에 구매하셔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이제 따뜻한 봄이 오고 햇살도 좋으니까요. 다육이들 예쁘게 잘 커줄 거예요. 루카는 지금 뿌리가 없습니다. 루카만 뿌리가 없고 이렇게 지금 조금씩 실뿌리가 내리고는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은 뿌리가 다 내린 상태에 있습니다. 5종류의 가격은 10만원이고요. 거기에 제가 이렇게 루카를 하나씩 서비스로 넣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총 6개가 갑니다. 그리고 이름은 제가 배송 전에 이름표를 다 써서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 세트 들어가 있는 종류는 마리아, 야생에보니, 헬리아, 키트리네, 프리세우스, 그리고 루카, 이렇게 6종류가 갈 거예요. 사이즈는 아까 제가 재어드린 것처럼 13cm, 14cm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바구니마다 종류 비슷하고요. 사이즈 비슷하고요. 가격 저렴하고요. 한번 영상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보시고요. 주문하시면 제가 이 10개의 바구니 중에 한 바구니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어떤 아이가 좋고 나쁘고는 없으니까 제가 봐서 예쁜 아이들로 구성을 해놨으니까요. 주문하시면 제가 랜덤으로 배송해서 포장 잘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한 번 더 아이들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5종류.
사이즈는 아주 크고 좋아요. 그리고 잎장의 끝쪽에 상처가 있는 아이들은 뿌리가 활착이 되고 시간이 흐르면 아랫 잎장이기 때문에 하엽이 져서 없어지는 부분이니까요. 신경을 많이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5종류씩, 거기에 요 아이 루카 하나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구들을 몇 년에 걸쳐서 이렇게 키웠어요. 그런 키운 아이들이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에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요 아이들 예쁜 화분, 알맞는 화분에 심어주시면 뿌리가 활착이 되고요. 날씨가 이제 따뜻하고 봄에 밤낮으로 이제 기온차가 조금 있으니까 색은 예쁘게 물이 들 거예요. 지금보다도 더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 거랍니다. 지금은 플라스틱에 있고요. 플라스틱 안에 거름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색감을 많이 내지는 못했는데요. 도자기 화분에 옮겨 심어 주시면 지금보다도 훨씬 맑고 예쁜 색감을 내줄 거니까 한번 이번 기회에 구매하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이렇게 바구니 10개, 그리고 한 바구니당 5개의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는 중품 이상 13cm, 13cm 이상 되는 아이들로 담아봤고요. 요 아이 루카 하나씩 들어갑니다. 영상 보시고 주문하실 분들, 구매하실 분들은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랜덤으로 배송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